자, 요거는 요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는 그냥 미분한 게 이거니까 적분해서 그냥 상수만 넣으면 돼요. 그래서 뭐 되게 쉬운 게 어 미분이네. 적분하면 되죠. 적분하면 이거는 사라지고 여기 c 생기죠, 그죠? 이렇게 이거 이것만 지키면 돼요. 적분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나오는데 보라색으로 적어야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c인데 뭐 이거 대입하면 돼요. 영. 여기다 영 대입해요. 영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 영을 이렇게 딱 대입을 해주면 이쪽이 지금 얘는 일이고 얘는 마사라고 했으니까 이게 마삼이잖아요. 여기다 영 대입하면 이게 마삼이니까 얘가 마삼이란 얘기죠. C가 마삼. 이렇게 된 거예요. 얘를 가지고 이걸 이제 밑에 거를 또 보시면은 이 밑에 거 이때 양변 적분하라고요. 적분. 적분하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그게 적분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c인데 똑같아요, 아까랑. 어, 영 대입해봐야지. 영 대입하세요. 그럼 이게 지금 뭐야, 일이고 얘는 마사니까 둘이 곱하면 이게 마사예요. 영 대입하면 다 영이니까 이게 마사죠, 그죠? 그럼 c가 마사. 이제 요거 인수분해하면 되죠. 인수분해를 해서 이제 f랑 g랑 나눠 가져라 이렇게 하면 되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를 인수분해를 해보면 이게 뭘 대입해야 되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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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마이너스인가? 이 한번 해볼까요? 이, 이, 팔, 이, 아, 팔, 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인가 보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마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 마이, 어, 이것도 아닌데? 뭐지? 계산 어디 잘못했나? 사입니까? 사? 사, 육십사, 마이너스 사 제곱이니까 십육, 육 곱하기 삼 마이너스 사십팔, 사, 마이너스 십이, 응? 사가 맞나? 일, 마 삼, 마 삼, 마 사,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영. 맞네요. 그래서 이게 x 마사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됐죠. 얘 중에 누가 f고 누가 저기 저 g냐? 이게 f겠죠. 이게 g고, 그죠? 근데 둘이 더해가지고 뭐 요거 나오고, 그죠? 끝났어요. 여기다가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하면은 이게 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여기. 야, 이거는 그리고 <clears throat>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 내일 나와요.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적분구간 한쪽에 x 있을 때 이거 뭐 문제 알잖아요. 뭐 대입하는 거. 그래서 두 가지를 하라 그랬죠. 수업 때 다 얘기했어요. 첫 번째, 아래 끝 끝 똑같아지는 거 대입해라. 즉 x는 일 대입해라. 그래서 x는 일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게 영이죠. 일 대입하면은 이 뿔 a 뿔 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나왔지 벌써. 자, 나왔어. 그래서 나와가지고 이제 요거를 integral 일부터 x까지의 x 마이너스 t ft dt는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자, 얘는 이제 분리를 하겠습니다. 또 요거가 이제 왜 계산이 안 되냐면 이 x랑 t랑 같이 있죠. t에 대한 적분인데, 그래서 이걸 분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쪽을 분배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정리를 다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보시게 되면은 integral 일부터 x까지 요거 분배하게 되면 엑스에프티죠? 엑스에프티 디티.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티에프, 마이너스 티에프티 디티인데 적분은 따라할 거고요. 영, 일부터 x까지 이렇게 된 거. 얘가 지금 이건데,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 x는 여기는 보시면 이게 t에 대한 적분인데 x가 들어와 있으니까 요건 앞으로 나가야 돼요. 그래서 x는 앞으로 나가고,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이렇게 내보냅니다. 나가. 얘가 이제 여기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요쪽이랑 요쪽이 남았는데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두 번째 일이죠. 두 번째, 첫 번째는 대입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미분하는 거죠, 그죠? 미분. 그래서 미분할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요거는 곱의 미분이에요. 이건 x 곱하기 뭐 이런 함수니까.
그래서 이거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요거 가야 됩니다. 한번 해봅시다. 미분한 앞에 거 x죠? 미분하면 일, 뒤에 건 그대로 integral 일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x, 뒤에 거 미분인데 그 요거 미분하면 이 안에 t를 얘로 바꿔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x로 나오면 돼요. 그래서 에프엑스입니다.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요. 그렇죠? 그다음에 요거 미분인데 이거 미분하는 거 보여드렸죠 아까? 여기 안에 있는 t를 x로 바꾸라고. 그러니까 xfx예요. 그럼 이제 똑같은 게 있으니까 이게 날라가고, 이쪽 변 미분해야 되니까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까지 왔는데 이제 다 했죠. 그 남은 게 여기 다예요. 여기랑 플러스 음, 이 뒤에 건 날아갔으니까, 그죠? 요거 이렇게 된 거죠. 이거 다 끝났죠? 이거 한 번 더 미분하시면 돼요. 한 번 미분하면 에프엑스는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 끝났잖아요. 그죠? 삼 대입하라고 했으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육이라서 삼십이 답입니다. 자, 이거는 이게 이게 자, 최고차항계수 일인 삼 차 함수인데 얘가 지금 뭐냐면 이 기함수란 뜻입니다. 근데 기함수는 뭐예요? 홀수차 함수지. 그래서 홀수차 따지셔야 돼요. 이게 홀수차니까 에프엑스가 최고차항계수가 일인 x의 세제곱 플러스 나머지 몰라서 에이엑스 이렇게 하시면 돼요. 홀수차니까 이제 짝수차는 다 지운 겁니다. 그럼 이제 이게 이제 기함수기 때문에 원점 대칭이니까 대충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려질 텐데, 근데 여기 지금 절대값 씌우라고 했으니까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그려지겠고, 밑에 건 다 지우고, 됐죠? 그 여기에서 지금 도대체 이가 뭐길래 실근이 네 개일까? 교점이 네 개 나왔다는 뜻이니까 이가 여기 있으면 되죠. 요 높이면 되죠. 여기 높이가 딱 나오면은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딱 요 높이가 이예요. 요 높이가 딱 이예요. 여기, 여기 y는 이. 그럼 실제로 이제 이게 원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생겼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고요. 여기 아래쪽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그죠? 그럼 이제 여러 가지 뭐 비례관계 다 따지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루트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x축이랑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여기를 구하는 얘기죠. 요거. 한쪽만 구해서 곱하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구할 건데 <coughs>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쪽이 루트 삼이고 이쪽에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x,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이런 함수가 있고요. 이거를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셔. 절대값 적분입니다. 그러니까 절대값 적분이긴 한데 그냥 적분한 다음에 절대값 씌워도 상관없어요.
이거 두 배 하시면 돼요. 음수 나오면 양수로 고치시면 답입니다. 그냥 바로. 음수가 나오겠네요. 그죠? 이건 계산하면 음수 나올 텐데 그냥 양수로 고치시면 답이에요. 이렇게 된 거고. 그 얘는 원래 함수랑 역함수 그래프로 둘러싸인 동의 넓이니까 그냥 이거예요. 원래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y는 x가 이렇게 있고 역함수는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나뭇잎 모양 나오는 거 기억나죠? 그래서 y는 x랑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하면 답이에요. y는 x랑 하면 여기 반쪽이 나오니까 여기서 곱하기 이 하면 이쪽도 나오겠죠. 그죠? 아주 쉬운 내용이에요. 얘랑 x랑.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랑 x랑 똑같아요. 이거 이거 날라가게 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 플러스 x인데 x 앞으로 이끌어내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 가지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전체의 제곱, 여기는 x. 이렇게 한쪽에서 접하는 경우면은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죠. 그죠? 그 요런 상태에서는 이제 여기 넓이 공식 가르쳐 드렸지. 십이분의 두 근의 차이 일, 네 제곱하고 최고차항 절대값 일, 십이분의 일이죠. 그죠? 여기 두 개니까 육분의 일이죠. 자, 삼 번입니다.